안녕하십니까. 이천이십사 년 구월 이십일 금요일입니다. 구월 십구일자로 마감된 거시시장 및 국제곡물시장 동향 살펴보겠습니다. 이날 뉴욕 삼 대 증시는 상승세로 장을 마쳤습니다. 다우지수는 오백이십이 점 공구 포인트, 나스닥 종합지수는 사백사십 점 육팔 포인트, 에스앤피 오백 지수는 구십오 점 삼팔 포인트 올랐습니다. 전날 미국의 기준금리 빅컷에 이어 당일 주간 신규 실업수당 청구 건수가 감소한 것으로 발표되자 뉴욕 증시는 큰 폭으로 상승했습니다. 엔비디아의 주가가 사 퍼센트 가까이 급등했으며 필라델피아 반도체 지수도 사 퍼센트 이상 상승을 했습니다. 대형 기술주들의 강세가 나스닥 지수를 대폭 끌어올렸습니다. 오는 십일월 연방공개시장위원회 정례회의에서도 오십 비피 추가 인하 가능성과 경기 연착륙이 기대되고 있습니다. 시카고상품거래소 페드워치 툴에 따르면 십일월 기준금리 오십 비피 인하 가능성이 사십사 퍼센트를 나타내고 있습니다. 미국의 주간 신규 실업수당 청구 건수가 이십일만 구천 건으로 일주일 전 대비 만 이천 건 감소했으며 시장 예상치를 하회함은 물론 사 개월 만에 최저치로 떨어졌습니다. 미국의 팔월 기존 주택 판매는 삼백팔십육만 채로 전월 대비 이 점 오 퍼센트 감소해 십 개월 만에 최저치를 나타냈으며 시장 예상치인 삼백구십만 채에 미치지 못했습니다. 공포지수인 시카고 옵션 거래소의 빅스 지수는 십육 점 삼삼으로 전일 대비 일 점 구공 포인트 하락했으나 뉴욕 상품거래소 금 선물 십이월물은 온스당 이천육백십사 점 육공 달러로 전일 대비 영 점 칠 퍼센트 상승했으며 종가 기준 사상 최고치를 기록했습니다. 십 년 만기 미국 국채 수익률이 삼 점 칠사 퍼센트로 전일 대비 영 점 영육 퍼센트포인트 올라갔습니다만 달러 인덱스는 백 점 육삼사로 전일 대비 영 점 삼구 포인트 내렸습니다. 당일 영국 중앙은행인 비오이는 통화정책회의를 열었으며 투표 결과 팔 대 일로 기준금리를 오 퍼센트 유지하기로 결정했습니다. 앤드루 베일리 BOE 총재는 인플레이션을 낮게 유지하는 것이 중요하므로 금리를 너무 빨리 또는 너무 많이 인하하지 않도록 주의해야 한다고 밝혔습니다. 파운드화 강세로 인해 달러는 약세를 나타냈습니다. 슈나벨 유럽중앙은행 집행위원회 이사는 끈적끈적한 서비스 인플레이션이 헤드라인 인플레이션을 높은 수준으로 유지하고 있다고 밝혔으며 이날 달러 대비 유로화도 강세를 나타냈습니다.
서부 텍사스산 원유 시월물은 배럴당 칠십일 점 구오 달러로 전일 대비 일 점 오 퍼센트 올랐습니다. 미 연준의 공격적인 금리 인하로 인해서 위험자산에 대한 선호 심리가 강해졌으며 에너지 수요 증가 기대감이 유가를 상승세로 이끌었습니다. 중동에서의 군사적 긴장감 고조 역시 유가의 상승을 견인했습니다. 길란트 이스라엘 국방부 장관은 전쟁이 새로운 단계에 접어들었다고 밝혔으며 이란과 헤즈볼라와의 전쟁 위험이 높아지고 있습니다. 구월 십구일자 곡물시장 동향 살펴보겠습니다. 먼저 옥수수 시장입니다. 외부 시장의 강세 요인에도 불구하고 시장 예상치에 미치지 못한 부진한 미국의 주간 수출 판매 실적으로 인해서 시카고상품거래소 옥수수 가격은 반락을 했습니다. 유로넥스트 옥수수 선물도 전일 대비 영 점 칠 퍼센트 하락을 했습니다. 미국 농무부 주간 수출 판매 실적 보고서를 살펴보면은 구월 십이일 기준 옥수수 판매량은 팔십칠만 육천이백 톤이며 이 가운데 환매 및 취소 물량은 이만 팔천구백 톤으로 집계되었습니다. 순 판매량은 팔십사만 칠천삼백 톤이며 시장 예상 범위의 하단에 놓였습니다. 국제곡물이사회는 세계 곡물 수급 전망 보고서를 발표했으며 이천이십사 이십오 시즌 세계 옥수수 생산량은 십이억 이천사백만 톤으로 팔월 전망 대비 이백만 톤 감소했습니다. 소비량이 백만 톤 증가했으며 기말 재고량은 이억 칠천육백만 톤으로 팔월 전망 대비 백만 톤 하향 조정됐습니다. 대두 시장 살펴보겠습니다. 유가 상승에 힘입어 대두유 가격이 사 거래일 연속 상승한 가운데 대두 및 대두박 가격은 변동성을 줄이며 관망하는 자세를 취했습니다. 이날 시카고상품거래소 대두 십일월물은 전일 대비 영 점 일 퍼센트 내렸으나 대두박 십이월물은 영 점 일 퍼센트, 대두유 십이월물은 일 점 육 퍼센트 올랐습니다. 캐나다의 캐놀라 선물은 전일 대비 영 점 일 퍼센트 하락을 했지만 말레이시아 팜유 선물은 전일 대비 영 점 구 퍼센트 상승을 했습니다. 미국 농무부 주간 수출 판매 실적 보고서에서 구월 십이일 기준 대두 순 판매량은 백칠십사만 팔천 톤으로 시장 예상치를 넘어섰습니다. 이천이십사 이십오 시즌 공급 대두박 순 판매량은 이십팔만 삼천 톤으로 그 전주 대비 사천 톤 증가했습니다.
국제곡물이사회는 세계 곡물 수급 전망 보고서를 발표했으며 이천이십사 이십오 시즌 세계 대두 생산량은 사억 천구백만 톤으로 팔월 전망과 같았으며 교역량이 백만 톤 늘었습니다. 기말 재고량은 팔천이백만 톤으로 전월 전망 대비 변동 없었습니다. 소맥 시장입니다. 달러 가치 하락에도 불구하고 미국의 주간 수출 판매 실적 부진으로 인해서 소맥 시장은 강한 하락 압력을 받았습니다. 연질 적색 겨울밀은 전일 대비 일 점 팔 퍼센트, 경질 적색 겨울밀은 이 점 오 퍼센트, 경질 적색 봄밀은 일 점 오 퍼센트 내렸습니다. 유럽 시장에서 거래된 유로넥스트 제분용 소맥 선물은 전일 대비 일 점 삼 퍼센트 하락을 했습니다. 미국 농무부의 주간 수출 판매 실적을 살펴보면은 구월 십이일 기준 이천이십사 이십오 시즌 공급 소맥 판매량은 삼십삼만 삼천이백 톤으로 그 전주 대비 십칠만 팔천오백 톤 감소했습니다. 국제곡물이사회는 세계 곡물 수급 전망 보고서에서 이천이십사 이십오 시즌 세계 소맥 생산량은 칠억 구천팔백만 톤으로 팔월 전망 대비 백만 톤 감소했다고 밝혔습니다. 교역량이 이백만 톤 증가했으나 기말 재고량은 이억 육천칠백만 톤으로 팔월 전망 대비해서 백만 톤 상향 조정됐습니다. 구월 십구일자 거시시장 및 곡물시장 동향 살펴봤습니다. 오늘은 하루 종일 비가 내리겠다고 합니다. 비가 내린 후에는 기온도 많이 내려간다고 합니다. 모두 건강 유의하시고 오늘도 즐거운 하루 보내세요. 지금까지 원자재 시장 읽어주는 남자 원시남이었습니다.